2020년 아프리카TV 이색현장 부분 읍박이 대상투표꼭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예 yeah. 모두 놀라 윽박지르는 거야 다 같이 투표에 고민하지 말고 윽박에 모두 모여 쫄지마쫄거 없어 예 yeah. 우리가 다 이겼잖아 모두 다 팬분들 감사해요 매번 너무 감사해요 팬분들 이번 투표는 정말 중요합니다 귀찮으신 분한 번씩 꼭좀 부탁드릴게요 링크는 밑에. 하이어, 반갑습니다. 윽박이는요, 절대 흉가방송이니 아니에요. 호기심이 생겨서 버려진 땡땡땡에는 뭐가 있을까라는 건대입니다 자, 일단 강아지가 주변에 많이 짓고 있기 때문에 조용해야 돼요. 여러분도 채팅 살살 찌세요. 이곳은 정보가 많이 없습니다. 그냥 땡땡땡 지역에 엄청나게 큰 5층짜리 건물. 그것도 평수가 굉장히 크대요. 정보가 없어. 근데 사람이 있다고는 들어봤어요. 근데 이것도 확실한 정보가 아닙니다 그냥 갈게 긴장하지마 아무것도 없을 수 있습니다 와 근데 여기에요 여기 일단 조용히 한번 가보자고 조용히 일단은 관리가 하나도 안 돼가지고 갈대숲이 있거든요 아 갈대숲 이런데 야생동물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천천히 한번 가보자고요 아 맞다 씨발 톱 가지고 온다는 걸 깜빡, 깜빡했네 이거 진짜 사람 살면 자퇴잖아형들와땅 풍수 굉장히 넓거든요 근데 여기를 오늘 다돌어야 된다. 미쳤네. 복싱하면 된다고? 아, 내 주먹이 뼈주먹이긴 해요. 근데 뼈주먹인데 주먹을 한번 쓰면은 그 다음부터는 손목이 꺾여서 싸움 못 해. 잠깐만, 여기 어, 나무들이 이렇게 크냐. 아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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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가 쓰러져야 되는데, 안 쓰러져. 재생능력이 또라이급 이거. 들어가는 계단 입구부터, 이거, 형씨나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지금 무섭거든요? 아, 이씨, 여기 귀신 나올 것 같아. 와, 건물 개 크다. 와, 잣됐다. 이게 어떻게 들어가? 야, 시간, 장소를 이런 데 섭외하냐고. 이거 제보한 사람 누구야? 와, 이런 데는 또 어떻게 알아내는 거야, 사람들? 아이씨, 돌아버리겠네. 솔직히 무서워요. 아, 진짜로. 아니, 물론. 아, 근데 이거 방송 중단해야될것 같은데? 어 웬만하면 이런 말씀 안 드리는데. 어 너의! 너도? 나랑 나는 똑같이 느꼈어. 들었어. 나랑 똑같이 느끼고 들었어. 시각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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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철조망 있네. 근데 이거 철조망 맞죠? 이거 철조망인데? 어, 나무인데? 아, 나무야? 나무가 왜 있지 않아? 나, 나무네. 나무네. 어, 그 나무네. 나무네. 진짜 서로 놀래키지 말자, 네. 진짜로. 야, 시가 입구에 가시나무가 이렇게 많으면은 귀신이 접근 못하게 하는 거거든? 그럼 귀신이 이 안에 갇혀있을 수도 있어. 형들, 알지? 미신 좀 아시는 분들은 알죠? 아, 쌉소리 빨리 올라 아, 쌉소리라고? 알았어. 얘는 부모님이 교회 다니세요. 아, 일단 네. 여기서 못 느꼈는데. 냄새. 어? 냄새. 야, 무슨 개똥냄새가 나냐? 그러니까. 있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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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문이 다 열려. 와, 근데 문열려있면문 열려있는 게왜더 무섭냐? 잠깐만, 샅사채 한번 뒤져볼게요. 여러분 먼저 보세요. 야, 야, 무슨 말을 하고 열어? 아니, 형, 시계가 놀래킨 건 아니고. 와, 형, 들 소리 들어봐? 나 여기 가고 있는데, 서랍을. 와, 이렇게 열어버리네. 이, 이 방도 가볼게요. 건물이 수가 있구나. 와, 형들, 보니까. 건물을 짓다 말았네요. 이게 다 그거잖아. 건물 어떤 걸로 이렇게 리모델링 할지 인테리어. 내가 아까 말했지. 여기 정보 1도 모른다고. 우리가 여기를 돌아다니면서 정보 하나하나씩 얻어 보자고요. 딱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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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야 개... 아니야. 아니와 무슨 문에 줄이 달려 있어. 어. 왜, 왜, 야 쫄만하다 인정? 응, 응, 응. 아니 문 열었더니 바지이로 달려있어 뭐야 아이씨 왜 이렇게 거왜이왜 그러니까 뭐, 이거 이렇게 된거야? 뭐 있어? 뭐, 없고? 근데 이런 데는 진짜 노숙자가 무서운 거야 사람 근데, 근데 노숙자분들도 여기 들어오기가 힘들어서 안 들어올 수도 있어 왜냐면 길이 하나도 없잖아 와 이거 공사가 개판이네 근데 근데 뭐야? 문이 여기 열려있는데 떨어져 뒤지라는거 아니야? 죽으라는 거 아니야? 이게 뭐야? 저거 문 열면 그냥 죽는 거야? 예. 오! 야! 네. 저 얼굴 아니지? 이거 이거, 이거. 비춰봐. 그냥 문 썩은 거구나. 어, 아, 깜짝이야. 야, 가까이 가보자. 어, 아, 존나 깜짝 놀랬네 야, 너는 왜 혼자 썩어있냐? 어, 아, 깜짝이야. 야, 나 지금 새 죽어있어. 잠깐만. 새 맞지? 이거 여기도 쇠라서 많이 죽어있네 뭐야 여기도 세고 여기도 세고문 한번 열어볼게요 아 잠깐만 시가너 핸드폰 배터리 왜 오퍼냐? 나 방송분 오늘 시가 걸로 해서 아직 보조도안갈거 같네 내가 보조던 여기만 좀 보자 여기 어, 지금 제가 좀 어지럽거든요 아무것도 없는게 그냥 어지러워 지금 얼굴은 멀쩡한 것 같은데 왜 얼굴 다미리끼리 해졌다고 하지? 야뭐 지나갔어 못뭐 봤지? 또 나보고 있었지? 응 근데 까만색깔 지나갖거든 근데 까만색깔? 진짜 까만색 지나래서 진짜로 근데 뭔지는 모르겠어요 자 고양이 지지니까 이리로 들어올게요 아니 강아지.. 뭐야 여기는 뭐씨 뭐야 이거 아 이거 무섭냐 아무것도 없는데 야 뭐야 그거 사진? 이거 졸업사진이 있냐? 얼마나 어, 됐데 어, 어. 이거 지금 졸업사진이 있거든요? 지금 1983년? 막, 막 많아요 형들 어. 만화, 브로 벨보, 각종 슈퍼 자재들, 냉장고 뭐지? 네, 열어볼게요. 음 없어. 깜짝이야 어, 없어. 여러분 제가 아까 딱 멀리서 여기에서 딱쑥 지나가는 거 느꼈거든요. 까만색깔. 여기 스노우 한번 해볼게요. 아까 여기거든 여기 밑에. 어, 뜨지는 않네. 오케이. 어. 어, 형들, 나 이제 머리 안 아파. 나 얼굴 이제 안 노래, 혹시? 나 이제 머리 맑아졌어, 갑자기. 아니, 이제 안 노래? 야, 그럼 아까 씨, 나 진짜 귀신이 나한테 있었나? 어, 일, 일단 다행이고. 어, 야, 개박살났냐? 와, 근데 벽이 무너져가지고 돌멩이가 산에서 내려왔는데요? 막 장마철에 밀, 흙이 밀고 들어왔어. 신노우 해보라고? 예. 예, 잡히지는 않아요. 어, 근데 이제 올라가 볼게. 와, 입구 싹다 까시. 와, 근데 영화에서 보던 것처럼 갈대숲 사이에서 귀신이 여기서 탔다, 탔다. 어, 그럴 리 없겠죠. 나 귀신 나오잖아? 여기 찍히잖아? 나안 쫀다. 윽박이 귀신 잡는 취사병 알죠? 와, 씨. 이게 뭐야. 와, 타일이 다 벗겨졌어. 여기 있니? 나왔어. 어깨에 손 대지 말아서안 놀리키겠지, 씨. 야, 나 진짜, 이, 씨발, 인성 폭발한다, 나. 와, 어깨, 야. 씨가, 야, 놀리지 말라. 진짜 어깨에 손을 왜 올리냐. 아, 와 바람 쪼끔쪼끔 조금 조금 부나봐, 너 거기 있지? 보인다. 일로 와. 왜 거기 있어? 눈부셔? 그냥 와. 어, 씨발, 야, 진짜, 야나 장난치다가 핸드폰 걸렸냐 어, 씨발, 뭐야? 뭐야, 나 아무것도 안 맞았는데? 어, 진짜 왔나? 어, 죄송합니다. 어, 장난친 거거든요. 저님안 보여요. 죄송합니다. 오케이. 어 씨가 치키고. 어 개깜짝 놀랐네. 장난치다가. 어 개깜짝 놀랐네. 장난치다가. 어 개깜짝 놀랐네. 장난치다가. 방금 야샤야 와 왔대. 뭐라고요? 내가 방금 이렇게 어 씨가 이렇게 비추다가 내가 이렇게 했거든. 이거 보신 거 아니에요? 아 씨가가 아니었다고 불러보자. 되세요. 방송 출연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되나요? 저 이상한 놈 아니니까 괴롭히지 마시고, 담배에 불 붙여서 바닥에 하나 두겠습니다. 계시면 잠깐만 나와주세요. 아, 담배 안피시는 보다, 진짜. 담배 안 피시면 제가 진짜로 막걸리 사다 뿌리고 갈게요. 어, 방금 여러분들이 찍혔다 그래가지고 지금 해봤는데 술, 담배 다 끊었네. 자, 여기 이제 이쪽부터 들어갈게요. 저쪽은 아까 갔다 왔는데 뭐 없었고 이쪽에 갈게요, 형들. 여기는 사람 지나가기 편한 길이 있는데요. 괜히 절로 갔네. 싸워봐. 길이 물러가지고. 와, 여기. 와. 잠네 스노우 해볼게요. 여기 있네. 아, 나 공포 방송 아닌데 왜 이러고 있지 근데 여기 있나? 뭐 없고 여기 있나? 뭐 없고. 아니 어, 오늘 이렇게 까불다가 진짜 치키면 나 어떻게? 계속 해보자고. 야, 너 저기 있구나. 뭐 없고. 아, 미쳐가는 거 아니야? <laughs> 나도 존나 무서워. <laughs> 방송을 위해서 그런 거야. <laughs> 그래 이렇게 좋은데 안살 수가 없지. 그렇지? 나 같아도 살겠다. 응 방에 들어갔나? 어머머머머머머머머. 어머머머머머머. 여기 앉아 있네. 야, 형데나 혼자 똥 싸고 똥꼬 쇼하는데 온몸에 소름이 돋냐? 어 방금 왜? 방금 이 개구멍에 뭐 있는 거 같지 않았어? 제가 잠깐만 와줘. 씨 야야야야야 미친 야. 새끼 저 새끼 왜 저래? 어? 내가 더 무서워 그니까 하지 말라고 무섭다고 야, 얘는 맨야 잠깐만 쉬발야뭐보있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지, 죄송합니다 나갈게요 죄송합니다 나갈게요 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나갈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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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형 내가 까불어서 그런가? 문까지 잠가놨어? 귀엽네 이 소름이 돋냐? 왜또형 근데 내가 소름이 돋냐 딱 하자마자 지금 딱 떴지 야 시가 씨가 움직이지 마 잡혔다, 잡혔다. 내가 소름이 돋냐 하자마 지금 바로 했어요. 내가 이거 귀신 뭐 느낀다 그랬지. 나 진짜 인생이 뭐가 있나봐. 선생님 저 지금 많이 무서운데 안 무서워해도 되죠. 저저 착한 사람이거든요. 무슨 말을 해봐야 되지? 나나 나, 나, 나 갑자기 나좀 떨려가지고 나나 나 평소 같으면 나 도망가거든요. 근데 진짜 깜짝 놀래서 못 도망갔어. 일단 문 열어볼게요 형제. 까통 여기 숨었어요? 아니죠. 어, 어디 갔지? 우리 뒤에 있나? 이건 씨가고 아 나랑 술래잡기 하자는 거구나 알았어 내 해줄게 나 지금 형들 나 다리 막 떨치거든 지금 이거, 일, 이거 일부러 떠는 거 아닌 거 알지 형들 짠. 어디 갔을까 어디 갔을까 구석에 있나 여기 없고 천장에 있나 어디 갔을까 우와 찍혔어 키가 작으시네요 어 애기야 어 그래 애기야 반갑다 애기 어디 갔어? 어 대박 제대로 찍혔거든? 어 진짜 술래잡기 하네? 아쪼그레 앉아 있는 거라고? 어 다시 한번 와와 음. 대박 어 좋아 음. 와 오늘 레전드 나오네 야나 소름 돋는다 지금 진짜 어 이거 지웅들 이거 진짜 술래잡기다 여기 또 왔지. 루루랄라 루루랄라 재밌어요 어디 을까제방송에 출연해주시면 안 돼요 저 방송 대박 나고 싶거든요 진짜로 저 방송에 미친 또라이거든요 어디 갔을까 와 근데 근데 대박인 게 뭐냐면 순간 쫙 있다가. 바로 사라져 진짜 제가 귀신은 못봤거든요 귀신의 순간이동을 진짜 하나 봐 대박인데 일단 여기가 끝층이야 형들 여기 내려가면은 여기랑 이거랑 똑같은 거 옆에 하나 더 있거든 거기 가볼게요 오케이 수신 양호 하. 하. 가자 오싹아 내가 잘못 눌렀고 좋아요 으 너 여기 누워있어? 너 누워서 뭐해? 잠깐만 이거 형들도 이거 어플 오류야 뭐야? 나도 생각이 나도 나도 방송인 애가 우기지 않을게요. 이거 동그란 것 때문에 이게 생길 수도 있잖아. 아 다른 스티커로 해보라고. 오케이 오케이. 근데 스티커 스티커 바꿔봐 스티커. 이펙트 들어가서 다른 다른 거? 어좀 멋있는 거 없나? 오케이. 오이펙이야 오이펙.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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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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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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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안, 안 갈게요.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이거 오류인가? 야, 씨. 형, 근 내가 볼때 이거 오류 같거든. 씨, 오류지. 근데 이거 오류 같아요, 오류. 아, 나 진짜 깜짝 놀래가지고저 오줌 좀 쌀게요. 오케이, 근데 오줌 싹고요. 좋아, 좋아, 좋아. 근데 형들, 아까 찍은 거는 진짜 이런 모양도 없었어. 아, 형들, 보자. 근데 이, 이 동그라미 모양은 다, 다 인식을 하네. 얘는 또안 하네. 뭐야? 왜? 아, 새구나. 어 새구나. 어나 봤어. 와 어, 새다. 왜 어, 새가 날아다녀? 어, 새한 마리가. 또 나가야 돼. 근데 아까는 완전 빈 공간에 찍힌 거야. 저거랑은 달라. 와 존나 무섭네. 와. 야 여기는 왜 들어오지 말라고 하는 느낌이냐? 와. 야 방금 뜬거 아니야? 어. 형님 방금 내가 잘못 본거헛 거지. 헛꽃본 거지? 아닌가? 아, 내가 잘못 본 거야? 아 오케이 와개 오케이. 깜짝 놀랐네 씨. 응. 오케이 어유, 여기 없고요 뭐 다행이고 어? 어? 방금 떴어? 방금 떴다 일단 뭐가 일단 신호가 있기는 했어 뭔지는 모르겠어 와어아 근데 제대로 나와야죠 야야시가 아, 우리 우산 없는데 집금 어떻게 가냐? 근데 비 소리 들려요? 아, 좋 됐다. 아, 비가 왜 이렇게 많이 와? 어, 아, 귀신 건물 안에 더 들어오는 거 아니야? 비 오니까 재밌다 와. 아, 근데 비가 오니까, 이 노란색이 부적으로 보여. 깜짝 놀래서 아이씨. 아, 씨. 부적인 줄 알았는데. 어, 이거 부적인 줄 알았어요, 지금. 개 깜짝 놀랐는데. 이거 부적 아니거든요? 괜히 무서우니까 헛개다 보여, 씨. 거기 무당 친구가 귀신이 많다 그랬습니다. 여기가 어딘줄 알지? 너가 나 만진 거지? 아니? 아니, 지랄 진짜 안 맞았어? 응. 내 허리? 응. 어. 하긴, 너손 너 이러고 있었지. 어, 근데, 누, 형, 누가 나 여기 맞아? 나, 나 여기 만 마... 잠깐만요. 다 걸고. 다 까고? 아니, 귀신이 사람 못 만지잖아. 형, 귀신이 사람 만져요? 못 만지지 않아? 아, 거짓말 안 아, 할게. 근데 이거. 뭐 거짓말 해봐자 좋은 것도 없어. 나 여기에 뭐 전선이 있나 봤거든? 전선도 없고 시가도 손 계속 이러고 있거든요? 손 원래 여기 있었고 이러고? 이뭐 눌러야 되니까. 어, 이거 후시 조절해야 되니까 이러고 있었는데. 어, 변하신당 누나 나 어떻게 해요? 아, 만진다고요? 지금 무속인 누나가 만진다는데? 아니야. 귀해야. 나 구독자 180만 찍고 싶거든요? 여러분 귀신 나오면 구독 좀 해주세요. 안 나와도 해주고. 이야. Yeah. 바람 죽이네 와 따따따따따 형들 여기만 보면 끝나요 이제 여기 있네 앉아있네 여기 있네 이쪽에 있네 이쪽에 있네 어머머머 어머머, 순간이동을 해버리네 오 사발 어너여로 갔니? 어 그래 야 대화 한번 하자 내 노래 불러줄게 내가 춤을 춰줄까? 야너 창문으로 나가면 어떡해 응 구라야 너 여기 있어 어? 없다 귀신이랑 술래잡기를 잠깐 해봤는데 굉장히 귀엽네요. 저는 공포 방송인이 아니어서 공포 방송하러 온게 아닌데 여기에 막 버려진 신기한 물건들이 없어서 공포 방송이 되었는데 어 개꿀 좀 찍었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나이다. <목소리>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하나 부탁드릴게요. <목소리> <목소리>